목요일 새벽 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314장 찬송입니다. 찬송 314장 찬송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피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 새벽에 오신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40장 9절로 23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0장 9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천천히 교독하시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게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먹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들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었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랑을 올바르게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으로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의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23절 함께 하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본문은 다음과 같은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인생에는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라고 말입니다. 이를 살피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인생에는 싹이 나고 꽃이 피는 은혜를 받은 인생이 있습니다. 10절에 그 나무에 새 가지가 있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라고 술 맡은 관원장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오늘 꿈의 내용이 본문이 기록되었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이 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인생이 싹이 나는 인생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움직이고 역동하고 움이 트려고 몸부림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를 허락하셨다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든지 싹이 나게 하고 움이 트게 하고 꽃이 피는 일에 온 힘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결국 자신의 생명을 구원받는 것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의 관심은 자신이 섬겼던 주인 바로에게 좋은 포도의 열매를 짜서 만든 포도즙을 드리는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의 열망은 어떻게 하면 자신의 주인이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했는데 결국 그의 열망대로 주인을 잘 섬기는 인생이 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님을 위해서 더 섬길 수 있는 조건과 여건을 허락하신 인생이 복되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주님을 더욱 섬길 수 있는 기회와 은혜가 허락되었을 때에 최선을 다해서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맞이한 사람은 그 인생에 싹이 남이 허락되어지고 꽃이 피게 되고 포도송이가 읽는 것을 허락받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어떤 인생은 새들이 와서 쪼아먹는 저주받은 인생이 있음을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마귀에게 틈이 보이는 인생은 인생의 말년이 사망의 저주를 받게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하고 떡 맡은 관원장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하나의 영적 전쟁을 치르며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 전쟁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길 수 없는 특징을 갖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술 맡은 관원장은 새들에게 먹혀버린 인생을 살았습니다. 여기에서 새들은 마귀의 역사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악한 영의 유혹에 빠져버린 영혼은 그 결과가 처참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요, 우리는 떡 맡은 관원장의 모습 앞에서 흘려버릴 수 있는 꿈의 이야기이지만 꿈에서조차 자신의 영혼을 사탄에게 빼앗겨서는 안 됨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만 지켜질 수 있기에 여러분이 끊임없이 여러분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끊임없이 영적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시기 위해서 여러분 전념하시면서 영혼의 틈을 보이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되었는데 요셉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사람은 사람들이 잊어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인생이라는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23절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얼마나 섭섭했을까요? 그러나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림이 요셉을 넘어지게 할 수 없었습니다. 요셉에게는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때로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잊어버리면 내 사업은, 내 가정은, 내 인생은 망하는 것 아닌가. 그러나 여러분이요, 이 생각은 상당히 비신앙적 생각입니다. 사람들이 모두 잊어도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면 나는 승리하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정복하는 역사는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됨을 기억하시고, 그러한 믿음으로 여러분의 복된 인생을 갖고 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의 행복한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우리의 인생을 허락하셔서 생명을 허락하시고 생명의 싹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의 눈에 세상은 사람에 의해서 운행되어지는 것 같은 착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통해서 모든 인생이 승리하고 패하는 것을 깨닫게 하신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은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은혜를 받고 섬길 만한 때에 섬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처럼 사람이 혹 나를 잊어버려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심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성함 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